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2016년 청계천 광장에선 이렇게 사과 축제를 하며 사과 집어가기 이벤트를 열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엎어서 사과를 훔쳐가는 어르신들도 있었고 수많은 어르신들의 무질서한 행동으로 인해 결국 행사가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동영상으로 보면 얼마나 해당 사태가 심각한지 좀 더 알 수 있기도 한데요. 이번엔 이렇게 1도 준비 안 했다가 완벽하게 망한 이벤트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부산 라면 축제입니다. 우선 구미에서는 2022년부터 매우 성공적으로 라면 행사를 치러오고 있는데요. 구미에 라면 공장이 많다 보니 튀긴 지 3일 이내의 신선한 라면을 먹자는 컨셉으로 시작되었다가 17만 명이 찾아오는 등 초대박이 나며 구미의 대표 행사가 되었습니다. 이를 어설프게 따라했던 곳이 바로 부산인데요. 올해 5월부터 11일까지 기장군에서 라면을 주제로 한 먹거리 축제라는 이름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러가지 주최사와 방송사, 후원사 등이 있었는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곳은 바로 이 희망보트라는 곳입니다. 희망보트는 2015년 남해에서 비키니앤탑 축제라는 것을 열려고 했었는데 희망보트에선 아예 행사장 문을 열지도 않은 채 축제는 무산되었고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었습니다. 같은 해인 2015년 무주에서 옥토버 페스트라고 하여 독일의 페스트와 똑같은 이름의 맥주 축제를 열었었는데요. 이렇게 티몬 같은 데서 얼리 버드 티켓을 팔 정도로 나름 홍보도 열심히 했었는데 이 역시 실제로 해당 행사가 개최되지 않아 실체가 확인되지 않는 행사로 남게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2018년엔 동해 치맥 페스티벌이라는 것을 열었었는데 아무런 이유도 없이 갑자기 연기되어 미리 캠핑장 예약했던 사람들은 강제 취소를 당했다는데요. 게다가 2022년엔 무려 라면 축제를 부산에서 열었었는데 이 역시 아무런 공지 없이 취소되었고 많은 욕만 먹은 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희망보트는 2025년에 또 라면 축제를 열게 되는데요. 이 축제는 개장 첫날부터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부실한 운영 때문에 큰 논란이 되었는데 15개국에 2200여 개 라면을 선보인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국산 라면 3종이 메인이었고 그나마 해외 라면이라고 등장한 건 일부 동남아 라면 몇 봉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면을 직접 끓여 먹어야 하는데 온수가 충분히 보급되지 않아 사람들이 라면을 먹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김치나 단무지 등의 반찬 역시 지급되지 않았고 물과 음료는 카드 결제가 불가능해 현금이나 계좌 이체로만 받기도 하였으며 주차비를 축제 개막 직후 갑자기 1만 원으로 올리는 등 돈독 오른 모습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테이블에 파라솔조차도 없어서 땡볕에서 먹어야 하는 데다가 흙바닥이라 흙먼지가 날렸으며 쓰레기 처리 준비조차 하지 않아 아예 한 군데에 임시로 땅을 파놓고 거기에 라면 국물과 쓰레기를 묻어버렸다고 합니다. 게다가 주최 측에서 계약금을 내지 않아 초청 가수나 DJ 공연 등은 그냥 취소되어 버렸고 주최 측에서 대금을 내지 않아 안전요원이 투입되지 않아 쓰레기들이 나뒹굴었으며 2억이 걸린 라면 파이터, 6,500만 원이 걸린 가요제 등도 계획되어 있었지만 진행을 하지 않았고 심지어 몰지각한 일부 노인 관람객들이 라면을 약탈하는 장면까지 포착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1만원의 난민 체험을 했다면서 우리 집에 있는 라면 종류가 더 많겠다는 혹평을 쏟아냈는데요. 희망보트에선 그래도 어떻게든 5월 11일까지 라면 행사를 진행하겠다는 발표를 했지만 축제 이틀째인 3일부터 아예 잠적을 해버렸고 이 때문에 라면 공급도 정지된 상태라 입점한 업체들이 자체적으로 라면을 조달했으며 그렇게 입점한 업체들은 전부 손해를 안고 빠져나가 버렸다고 합니다. 막판에는 푸드트럭 업체들도 다 빠져나가서 행사 말기에는 그냥 포스트 아포칼립스처럼 되어버렸는데요. 결국 행사가 끝난 5월 11일 홈페이지 대문에 공식 사과문이 공개되었는데 없는 라면과 부실한 시설, 주차비 문제는 쏙 빼놓은 채 내놓은 사과문이었습니다. 이후로 이 희망보트라는 업체가 처벌받은 일은 없었다는데 또 이런 사기극 펼칠지 걱정되네요. 다음은 W코리아 유방암 자선 행사입니다. 두산 매거진의 CEO가 편집장으로 운영하고 있는 잡지사인 W코리아가 매년 유방암 인식 향상 캠페인이라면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물론 취지는 좋지만 그 방식이 문제가 많이 되었었는데 처음으로 문제가 제기되었던 건 애프터 파티에서 박재범이 부른 몸매라는 노래의 가사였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뭔지 모르지만 지금 소개받고 싶어 네 가슴에 달려있는 자매라는 가사였는데요. 유방암의 경우에는 종양의 전파를 막기 위해 유방절제술을 시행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 만큼 유방암 인식 개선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가사 내용에 사람들은 경악을 했고 여자아이들이 부른 퀸카 역시도 내 가슴이랑 엉덩이도 핫해라는 가사가 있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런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그저 연예인들이 술을 마시면서 놀기만 하는 프로그램이었던 것으로 드러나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요. 특히 행사에 참석한 연예인들이 술잔을 들고 있는 사진이 커뮤니티에 퍼져나가며 논란이 되었는데 술은 WHO에서 지정한 1군 발암물질로 유방암을 비롯한 암의 발병 및 재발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점에서 유방암 인식 향상 행사라는 취지와 완전히 반대되지만 주최 측은 술을 제공하였고 연예인들은 술을 마시며 협찬사의 제품을 보여주는 행위를 취하는 등 행사의 취지에 심히 어긋나는 행동들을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논란이 된 애프터 파티에는 참여하지 않고 행사를 빠져나온 레이와 배우 박은빈은 나락감지 능력이 탁월하다며 여론의 화살을 비껴갔지만 나머지 연예인들은 진짜 많은 욕을 먹었는데요. 보통 유방암 관련 행사에서는 분홍색의 리본이나 옷을 입는 게 기본적인 드레스 코드로 여겨지지만 이번 행사의 참가자들 중 그런 복장을 갖춘 이는 전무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여성 연예인들 일부는 가슴을 노출하거나 가슴 부분이 부각되는 파인옷을 착용했는데요. 게다가 기부 금액을 보면 도덕성을 떠나서 행사의 취지 자체가 의심되는 정황이 있었는데 20주년이나 맞이한 행사가 누적 기부 금액이 11억 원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비교되는 핑크런은 지난 24년간 누적 기부금이 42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작년 10월에는 박보영이 발렌티노의 풀 착장을 지정받았지만 발렌티노의 스타킹 사이즈에 문제가 있었기에 결국 박보영은 맨다리로 입장했고 주최 측인 W에서 스타킹이 없으면 전신 노출이 어렵다며 레드카펫 출입을 제지했다는 폭로도 나옵니다. 심지어 앞에 이야기한 11억 원의 기부금 역시 허위 집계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2016년 행사를 보면 실제 전달 금액은 500만 원이지만 5천만 원을 전달했다는 뻥튀기 보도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디스패치에서도 해당 이슈를 물었는데 브랜드 협찬액이 브랜드당 3천만 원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참여 브랜드만 총 29개로 행사 수익금만 10억 원가량이라고 하는데 이 돈 역시 기부하지 않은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W코리아는 공식 인스타에 사과문을 업로드했는데요. 기부금에 대한 상세 내역이나 행사 수익금 의혹 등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은 역시 사과문의 교과서적인 표본이라는 비판을 받았고 해당 시점에서 W코리아가 올린 관련 게시물들을 전부 삭제한 것 역시 확인됩니다. 유방암 환자들은 유방암이 이용당한 것 같아서 불쾌하다며 모욕감을 드러냈고 AOA의 권민아는 친언니가 현재 유방암 투병 중이라며 유방암 환자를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저런 술 파티는 절대 열리지 않을 것이라고 일침을 놨으며 파티에서 노는 모습이 포착되었던 조세호는 유방암 투병 중인 박미선 편에서 박미선에게 직접 사과를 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파티 열리기 힘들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은 2023년 잼버리입니다. 1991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잼버리 기억하시는 아재들 많으실 텐데요. 강원도에서 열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저는 그때 샀던 기념우표를 아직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때만 하여도 성공적인 잼버리의 표본처럼 회자되고 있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약 30년 만인 2023년 잼버리를 다시 한국에서 열게 되었는데 이번엔 전북 부안군의 새만금 간척지에서 열리게 됩니다. 근데 만신창이라고 하는 표현이 딱 맞을 만큼 해당 행사는 형편없이 진행됐었는데요. 다 이유가 있었는데 잼버리 관련 공무원들이 해외 출장을 빙자한 해외여행을 어마어마하게 갔다고 합니다. 해외 출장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잼버리와 별로 상관이 없었던 출장이 거의 다였는데 와인 시음이나 크루즈 투어, 온천 방문, 디즈니랜드 방문, 버킹엄 궁전 관람, 심지어 손흥민 경기 직관 같은 일정으로 해외 출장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회 1년을 앞둔 2022년 8월 기준으로 잼버리 기반시설의 공정률은 37%에 불과했는데 480억 원을 들인 잼버리 메인센터는 아예 행사가 시작할 때까지 공사를 끝내지 못하게 됐습니다. 보통은 프레잼버리라고 하여 한번 행사를 해당 지역에서 개최해 보완점을 보완해야 하지만 그런 것도 없이 진행했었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보면 장소였는데 새만금 매립지는 잼버리를 열기에 최악의 장소였습니다. 배수가 되지 않아 물웅덩이가 발생하였고 그 위에 텐트를 쳐야 하는 상황이 된 건데요. 심지어 당시 폭우가 계속되어 물웅덩이가 없어지지 않자 플라스틱 팔레트를 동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외국인 참가자들이 리어카에 끌고 뻘밭에 팔레트를 가져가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었는데요. 물웅덩이가 없어지지 않다 보니 어마어마한 벌레떼들이 생겨나서 이렇게 벌레에 물린 참가자들의 사진들이 속출하기도 했습니다. 온열 환자들이 속출했지만 이렇게 방치되다시피 치료를 해주었고 그나마 물이 나오는 곳에서도 뜨겁게 달구어진 온수만 나와 더위를 식히기도 힘들었는데요. 샤워실도 이렇게 간이식으로 만들어 놓아서 성범죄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게다가 70명이나 코로나19에 감염되기도 하였고 화장실은 똥이 쌓여서 차마 볼 수 없는 광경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심지어 유일한 편의점이었던 GS25는 일반 편의점보다 가격을 올려 판 것으로 드러나 욕을 먹었고 제공되는 식사도 부실해서 이런 식의 간식들을 애들 먹으라고 줬다고 하네요. 설상가상으로 태풍 카눈이 올라온다고 하자 결국 주최 측은 조기 퇴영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은 뿔뿔이 흩어져 잼버리와는 상관없는 한국 문화 체험을 하다가 마지막엔 급조된 K-팝 콘서트를 보고 귀국하는 결말을 맞이했는데요. 2014년에 치렀던 인천 아시안게임 이후로 최악의 국제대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행사 준비 좀 제대로 하고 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